이공이일 일 학기 기말고사 동덕여고 삼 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지표면 근처에 같은 높이에서 동일한 포탄, 자, 질량 같다는 얘기죠. 질량 같다는 얘기입니다. 에이비씨의 운동 경로를 나타낸 것으로 C는 지구의 중심으로 원궤도를 따라 운동한다. 자, 밑에 C 이렇게 한 바퀴 도는 거죠. 마치 인공위성처럼. 됐죠? 에이비씨의 속력을 각각 브이에이, 브이비, 브이씨라고 할 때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봅시다. 보기 봅시다. 자, 우리 이 그림 익숙하죠? 뉴턴의 사고 실험이죠? 뉴턴. 됐죠? 그 다음에 에이비씨 했을 때 A와 B와 C의 수평 속도를 주로 물어봤었지? 그죠? C가 제일 큰 거죠? 될까요? 됐죠? 이렇게. 됐어? 분명히 그런 거 물어보겠지, 그죠? 자, 봅시다. 기역번에 브이에이, 브이비, 브이씨. 자, 그러네. 기역번호 맞네요. 그죠? 됐고요. 자, 그 다음에 니은번에 발사되는 순간부터 지표에 도달할 때까지 걸린 시간. 자, 이거 우리 많이 했죠? 높이만 같다면. 자, 높이만 같다면. 됐죠? 자, 이거를 다시 풀었으면 이거야. 자, 이게 수평면이면요. 지표를 이렇게 펼쳐봐. 면이면 됐죠? A는 이렇게 던진 거고, B는 더, C는 더 던진 거지, 그죠? 그래서 A는 이렇게, B는 이렇게, C는 이렇게, 그죠? 이 C 동계를 한 바퀴 돈 거죠, 이게. 한 바퀴 돈 거죠, 이게. 됐죠? 이렇게 표현한 거야. 이때 높이 같다면, 높이 같다면, 됐죠? 이게 나올까? 높이 같다면, 그죠? 물체의 크기, 질량 상관없죠? 하나 더, 수평 속도 상관없죠? 그죠? 동시도달, 그죠? 낙하 시간 같은 거였지, 그죠? 같은 겁니다. 됐죠? 걸리는 시간은 같아야 돼요, 그죠? A하고 B하고 C하고 전부 다 같아야 됩니다. 낙하 시간은. 됐죠? 어, 니은 틀렸네요. 자, 디귿번에 속력이 충분히 크면, 자, 충분히 크면, 됐죠? 포탄은 지구 위에 떨어지지 않고 공전, 어, 뭐처럼, 어, C처럼, C처럼, 그죠? 브이씨의 속도로 딱 던지면 도는 거지, 인공위성처럼, 그죠? 안 떨어지죠? 어, 공전할 수 있죠. 이게 이제 인공위성의 원리죠, 그죠? 될까요? 뉴턴이 생각한 겁니다. 그죠? 지금은 당연히 가능하고요, 인공위성, 그죠? 오히려 더 세게 던지면 아예 밖으로, 그죠? 우주로 갈 수도 있죠. 그죠? 지금은 그것도 가능하잖아, 시대가, 그죠? 됐죠? 디귿 맞는 말이죠? 됐죠? 따라서 이공이일 일 학기 기말고사 동덕여고 삼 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과 디귿이 맞습니다.